무인편의점 운영 시 점주가 꼭 매장에 가야만 하는 경우는? 무인편의점 특성상 무인으로 운영되어 점주가 상주할 필요가 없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즉시 매장에 출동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 매장에 가야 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일. 키오스크 오류 발생 시. 흔히 발생하는 문제는 아니지만 키오스크에서 오류가 발생 시 더 이상 매출이 발생할 수가 없는 상황이므로 빠른 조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일반적인 경우 재부팅으로 해결이 가능하며 이는 원격으로 키오스크를 재부팅하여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만 아주 드물게 꼭 방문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인터넷 배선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 공유기 재부팅이 필요하거나 인터넷 업체에 연락하여 조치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는 키오스크 동전 투입구에 동전이 걸린 경우, 잔돈이 없는 경우, 영수증 용지가 떨어진 경우 등이 발생했을 때도 상황에 따라서는 빠른 매장 방문이 필요합니다. 이. 손님이 냉장고 문을 열어놓고 갔을 때 음료 냉장고 문은 열면 자동으로 닫히지만 아이스크림 냉장고는 미닫이 형태의 문이라 경우에 따라서는 손님이 활짝 열어놓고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매장에 원격 방송 장비나 매장 내 전화를 통하여 해당 손님이나 다른 손님에게 닫아달라고 부탁을 하여 해결하는 방법이 있으나 냉장고 문을 활짝 열어놓고 방치할 경우 냉장고의 아이스크림이 다 녹을 수도 있기 때문에 빠른 조치가 필요합니다. 삼. 매장 청소가 필요할 때 무인으로 운영되다 보니 아무래도 수시로 매장 청소를 할 수 없다 보니 상황에 따라서는 매장 내부가 어질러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매출과 비례하나 한두 명의 손님으로 인해서도 깨끗한 매장이 지저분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손님이 음료를 쏟거나 아이스크림을 바닥에 떨어뜨리거나 했을 때도 빠른 조치가 필요합니다. 사. 발주한 상품이 도착했을 때 또는 상품 보충이 필요할 때 매장 내 진열된 상품이 소진되었거나 발주한 상품이 매장에 도착했다면 이를 위해 매장에 가야 합니다. 발주가 필요한 상품을 파악할 때도 전산으로 재고를 확인하여 주문할 수도 있겠지만 매장에서 눈으로 확인하고 주문할 상품을 파악하는 게 효과적이기도 합니다. 오. 도난건 발생으로 경찰에 신고가 필요할 때 도난건이 발생했을 때 경찰에 신고를 할 경우 경찰은 매장으로 출동을 하게 됩니다. 이때는 점주가 반드시 매장에 있어야 하기에 매장에 있을 때 경찰 신고를 하시거나 매장에 도착할 시간에 맞춰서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이런 상황들이 언제 어떻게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무인 편의점 운영을 한다면 수시로 매장 체크가 필요하고 언제든 출동할 수 있거나 도와줄 사람이 필요하겠습니다.